잠깐만. 아, 좀 심지어 센 것도 아니라고? 아, 제발. <laughs> 벌써 포기하고 싶다. 자, 안녕하세요, 후안이에요. 자, 오늘 리뷰할 전차는 공포의 아처입니다. 원래는 걸렀어야 할 전차지만 저는 타봤습니다, 오늘. 너무 후회가 된다. 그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. 그 시간에 더 많은 걸 할 수 있지 않았을까? 아, 여러분들 지금 이쪽이 전면인데 꽤 괜찮아 보이지 않아요? 아니요, 이거 후면이에요. 이거 후면이고 이게 전면이에요. 아, 안 믿기죠? 보세요. 장갑, 아, 내부 이거 딱 누르면 조종수가 여기 있어요. 조종수가 앞을 보고 운전해야겠죠? 그럼 이쪽이 앞면이죠. 그럼 끝. 이쪽이 앞면. 왜 이딴 식으로 디자인을 한 거지? 그래, 17파운드 포를 넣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했다. 아, 개소리 하지 마. 그냥 씨발 여기다 했으면 됐잖아. 그냥 이쪽을 전면했으면 진짜. 개소리 좀 작작하고. 일단 후진 속도 4km 나오잖아. 어? 후진 속도도 개느리면서 왜 이딴 식으로 되자. 일단 보여드리죠. 아, 보면은 제가 왜 빡쳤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시작하죠. 아, 이거 헷갈린다 되게. 후진해서 다녀가지고 지금 굉장히 헷갈려요 지금 제가. 난 저기 있는 건 확실한데 내가 먼저 쟤를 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쏘네 이건. 이 정도 뭐 양심이 있네. 전차장 탄약수 약실. 아, 진짜 파괴 완료. 조용히 킬러 짓이나 하면서 저기 한 대 있다. 아니다, 후진해서 또 이동해야겠다. 포수 엔진 라디에이터 선회장치. 이건 괜찮네. 이거는 자리만 잘 잡으면 되게 괜찮은 전차네요. 는 개소리고 이거 쓰레기예요. 저건 이미 죽었고, 저기서 무자비하게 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4km로 전진하는 것밖에 없으니까. 아, 이거 후진이지? 이 씨발. 저도 굉장히 A지역인가 뭔가를 공격하고 싶은데 그럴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.
되네, 이 정도면. 탄약수 맞았어요. 여기 있죠? 화재, 좋아. 아, 여기는 절대 못 맞추는 지역인데. 아니네, 맞추네. 야, 존나 미안하다. 아, 뒤로 왔구나? 야, 씨발, 존나 미안하다, 개새끼야. 이거를 그렇게 잡고 싶디. 이 약해 빠진 전차를, 어? 아, 그래. 참, 너가 이겼다. 야, 좋겠다. 마르더 3는 적어도 앞에 달려있잖아. 근데 나 그것도 아니야. 뚜껑도 열려있는데 왜 이걸. 아, 그래. 그만 자살이 따지자. 따져봐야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. 그리고 저기 한 대 있는데 속력이 느려서 뭘 할 수가 없다. 이건 좋네. 속력이 느려서 할 수 있는 게 없어. 그래도 이건 잡지 않을까? 그래, 이건 잡겠지. 아, 이건 괜찮네. 왜 내가 후진해서 다녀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부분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해하는 방향으로 갑시다. 이해를 하지 못하면 이 전차를 탈 수가 없어요. 얘들아, 내가 도와줄게. 존나 빨리 지금 최대 속도로 가고 있는 거야. 후진 최대. 전진이 아니고 이거 후진이야. 아, 죽었네.
1 hour later.
설계팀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만든 건지 한번 우리들의 친구들에게 잘 물어봅시다. 왜 만든 거예요? 씨발. 뒤지라고 만든 거 아니야 이거 그냥. 승무원들을 죽이려고 만든 전차인 게 분명해. 그렇지 않고서는 이딴 디자인이 나올 수가 없어. 제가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이런 디자인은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. 안녕하신지요. 안 보이지? 야, 이건 좋네. 차체가 낮아가지고 보이지가 않아. 그럼 뭐해. 이러고 또 나는 지씨바 속도 마이너스 4km로 또 가야 되는데.
2 hours later.
이봐 친구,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말 좀 해줄래? 아, 개소리 하지 말고. Holy shit, holy fuck, shit, fuck, fuck, shit. 아니야, 하지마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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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쓰레. 와, 진짜 양심 없죠? 양심, 어.
더 할 수가 없겠어요. 진짜 인간적으로 이거는 전차가 아니에요. 진짜 만일 이 영상이 풀 영상이었다면은 아마 60분 넘었을 겁니다. 제 체감상으로는 거의 2시간이었지만 이렇게 영상 끝내겠습니다. 아처? 아, 다시 하지 마세요. 그냥 아처? 아, 왜, 아, 그냥 꺼내지도 마세요. 무조건 꺼내지 마세요. 제가 고통받은 모습 보셨다면 절대로 아처 하시면 안 돼요. 재밌게 보셨다면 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스핏파이어로 저거 한 대만, 아니다. 날 죽인 나쁜 씨발 저게 뭐야? 세 대나 있어? 딱 저것만 딱 잡고 끝내겠습니다. 못 잡으면은 여기서 끝내고 할 수 있죠. 뭔데 뭔데 뭔데? 잘 가시고. 나머지 두 대 어딨냐? 다 쳐 나와라. 죽여볼란 게. 엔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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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진. 아, 뭔데? 뭐로 만들었는데? 딱 저거까지만 잡으면 엔진도 어차피 꺼졌겠다. 깔끔하게 뒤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실패했어. 여기서 기적을 바라는 수밖에 없겠구만. 기적을 일으켜 주십시오. 스핏파이어씨, 기적을 보여주세요. 아, 안되네. 실패다세. 안전하게 착륙하는 걸로. 자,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